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이번 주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큰 변동성을 보인 끝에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실적 기대감 속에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했죠. 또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반면에 다우 지수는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대거 예정되어 있는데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기술주의 실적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스타벅스, 버라이즌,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는 이십육일에, 그리고 애플과 테슬라, 페이스북이 오는 이십칠일에 실적을 발표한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주 넷플릭스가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주요 기술주들의 실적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지수 강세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고 있는 데다가 코로나십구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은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전 세계 봉쇄 조치가 다시 강해지고 있으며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염력이 강한 것으로 알려지는 등 코로나십구 우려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부정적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머크는 지난해 팔월부터 개발해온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 일 상 시험 중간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했다고 하면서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 개발을 중-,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화이자는 제조에 문제를 겪고 미국은 이 차 접종분을 보존하지 않고 재고를 빠르게 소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지난주 아스트라제네카는 유럽 지역에 공급할 수 있는 백신의 초기 물량이 예상보다 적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에 따라 반사이익으로 볼 수 있던 모더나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발견된 변이 바이러스에도 백신 효과가 있다고 발표하면서 십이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오는 이십육일, 이십칠일 올해 첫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라고 하죠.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둔 가운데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는 엇갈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카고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지난해 십이월 전미활동지수는 영 점 오일을 기록해 전월 수치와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반면 일월 댈러스 연준 제조업 활동지수는 칠 점 영으로 전월 십 점 오에서 하락했습니다. 종목별로는 테슬라, 테슬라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독일에서 자동차의 주행거리를 십육 퍼센트 향상시킬 새로운 유형의 배터리 양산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에 힘입어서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애플은 웨드부시가 눈에 띄는 실적을 발표할 것이라며 목표 주가를 백칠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하자 또 강세를 보였죠. 백, 어, 이 점 칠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네요.
또 눈에 띄었던 종목은 게임스탑이었죠. 어, 행동주의 투자자의 지분 취득, 공매도 세력과 강세론자의 힘겨루기 속에서 장중 백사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세를 보이다 한때 또 하락한 전환하는 등 엄청난 변동성을 나타낸 가운데 결국 십팔 퍼센트가량 급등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 장에서도 이제 게임주들 다시 상승 추세 만드는 종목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지난주부터 증권사 레포트에서 항상 나오고 있던 말은 미국보다 신흥국 시장에 더 집중할 때다. 일월 상승률을 보면 일 등은 대만, 이 등은 한국, 코스피 시장이었죠. 어, 게다가 이번 주부터는 또 우리나라도 줄줄이 대형주 실적 발표가 나오는 주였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했었죠. 그래서 주식 누나도 최근에는 일부러 더 코스피 종목으로 많이 보고 또 회원님들 수익도 많이 챙겨드렸었는데요. 그에 반해 이제 소외받던 코스닥, 어, 이제 다시 드디어 상승 추세, 다시 어제 강하게 상승하면서 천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 당연히 이제 천 포인트는 넘어설 거라는 의견이 많은데, 과연 이제 코스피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어제 처음으로 종가로 안착시킨 것처럼 코스닥도 천 포인트에 안착해서 이제 천이백, 천삼백 포인트 가는 그날이 언제 올지, 그리고 그 안에서 주도 섹터는 과연 어떤 게 될지, 이제는 또, 어, 그쪽으로 눈을 돌려서 수익률을 높여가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주식 누나도 이제 어제부터 살금살금 종목 이사를 좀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오늘장 한번 수급들 다 체크해 보면서 흐름이 어떨지, 어떤 종목으로 이사를 가면 좋을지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